우리 이거 한 김에 지금 지금 이 분위기가 난 좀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네, 너무 좋아서 어 M-Tyson 노래 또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엠타 들어봐야죠.
아,
목소리
엠타이슨 노래
좋죠.
좋죠.
한번.
네.
예. 우리가 원래 사실 고구마 게임도 해야 되고 지금 할 게 많은데
알겠습니다.
음.
고구마 그냥 까먹읍시다. 그냥 고구마를 주세요. 저희 먹게.
아, 오늘 게임 안 해요?
미안해요.
먹는 게임 없습니까, 오늘?
다음 주에 합시다.
오케이.
아, 근데 이게 너무 난 너무 좋아 지금. 아, 진짜 귀하신 분들 불러놓고
네,
네.
노래를 또 안 듣는다는 거는 이럴 때도 있어야죠.
맞아요. 예.
좀 고급스럽게.
사실 뭐 고구마야 언제든 먹을 수 있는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고구마 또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어요.
아니, 그럼 타이슨 형 그 노래 어떤 노래 하실지 모르겠는데 좀 곡 설명 좀 한번 듣고
이렇게 캠핑 같은 느낌으로. 음.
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좋네요.
우선 그 이 곡은 어, 여러분들 캠핑의 사 대 요소가 뭔지 아세요?
캠핑의 사 대 요소요.
사 대 요소요.
사 대 요소.
무대, 관객, 연기. <laughs> 캠핑에도 사 대 요소가 있어요?
그 연극. 그럼요.
그렇죠. 거짓말. 집에다 거짓말 시켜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래,
조짜야죠, 조.
조,
네.
어,
좋다고.
조짜야죠.
네.
충전기, 충전기 꼭 두 개
그렇죠.
아, 너무 좋다.
챙기고. 예.
충전기 두 개. 예.
마지막 하나가 진솔함이 이렇게 진솔함, 진솔한 토크.
예. 아, 진솔함이요.
뭐야,
이게 뭔
그래서
거짓말이래, 거짓말.
소리야. 어?
뭐야.
이건 캠핑이 아니라 인생 전반적인 거 아니에요?
아, Y 때보다 더 창피해. Y를 계속
인생?
아, 진짜
듣죠 그냥.
너무 인생
부,
그래.
전반적인 걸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아.
부끄럽습니다, 진짜.
아니 원래는 되게 일반적인 게 나왔어야 되는데 민호 형께서 너무 좀 센 걸
예.
네, 어우, 뭐 많은 분들 텐트, 이불, 라면, 불.
네, 말씀하셔가지고. 그렇죠. 원래 저렇게 나왔어야 되거든요. 제가
예, 저런 거구나.
텐트 혼수도 나왔는데 지금.
예상한 답변은 저거였어요.
죄송합니다. 네.
하여튼 제가 그래서 좀 진지한 노래를 준비해 왔어요. 오늘
어.
어, 그래요?
캠핑이니까.
네.
어.
그래서 저희 아버지랑 저랑 사이가 안 좋았을 때 제가 저희 제가 흥청망청 미국에서 돈을 쓰면서 유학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 한국에서 그 오래된 구두를 그대로 신으시면서 다시 몇 년 후에 돌아왔는데 그 구두가 그대로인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그 성실함과 뭐 아버지에 대한 존경을 담아서 제가 곡을 만든 곡, 곡이 있습니다.
아. 예. 그 레게판 불효자는 웁니다네요.
네.
예. 나는 저기서 이렇게 막 펑펑 썼는데 우리 아빠는 이대로고
신, 신파극 신파극.
그러네요.
아이고 아들이 늦었습니다. 그때 잘할 걸 이 노래네요.
어, 레게 버전
예,
그렇습니다.
불사는 옵니다.
돌아와 보니까
아, 좋네요.
예, 웁니다.
아버지께서 막 다리를 절고 계시더라고요.
예. 아, 아니
아,
아, 왜 거기까지
그까지는 아니
아 왜?
가면 안 되지.
아 왜?
야, 거기까지 가냐, 아버지를.
아 그거는 그거는 다리 저는 거 보험한 보험사에 얘기를 하세요. 저희한테 얘기하지 말고 상해보험 쪽에 보험을.
알겠습니다. 아, 아버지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죄송합니다, 아버지. 네.
네, 아버님.
너무 기대됩니다, 형님.
사랑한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자, 그 마음을 담아서 네, 한번 들어보도록
네, 구두라는 노래입니다.
구두.
하겠습니다.
네. 예.
The song goes out to you, Pops. Yeah. 그대 뭐든지 다 괜찮다지만 이제 그런 말은 내게 하지마. 나도 알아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기 짝이 없는 곳인지.
다 바람 되어 흩어지지만 다 물이 되어 흘러가지만 yeah. 이 노래만은 영원합니다. 당신의 절뚝거리는 무릎이 얼마나 쉬지 않고 평생 달려왔는지 내 가슴에 말해. 난 너무 속상해. 무관심했던 내 자신을 원망해. 거대한 성벽 같던 두 어깨도 독수리에 접힌 쓸쓸한 날개가 됐어. 늘어난 한숨은 답답해서가 아닌 힘에 부쳐 저절로 나온 걸 난 알지. 그대 뭐든지 다 괜찮다지만 이제 그런 말은 내게 하지마. 나도 알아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기 짝이 없는 곳인지. 다 바람 되어 흩어지지만 다 물이 되어 흘러가지만 yeah. 이 노래만은 영원합니다. 구두를 문득 보면 당신을 존경할 수밖에 없어. 이제는 몇 년 된지도 난 모를 주름만이 더 늘은 하지만 빛을 잃지 않는 당신의 이 구두 평생 어째 이랬는가 싶어 문지르네. 당신은 언제나 나를 이렇게 앞지르네. 이 삶의 저 끝에 내가 도달했을 때 나의 구두는 어떨지 부끄러워지네. 그대 뭐든지 다 괜찮다지만 이제 그런 말은 내게 하지마. 나도 알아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기 짝이 없는 곳인지. 다 바람 되어 흩어지지만 다 물이 되어 흘러가지만 yeah. 이 노래만은 영원합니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
어. 당신이 준 성실함으로 나는 한 길로만 전진. 당신이 준 고집 무명음악가는 포기를 모르지. 모두 나를 불효자라고 부르지. 하지만 나는 부를게. 모두가 고개 끄덕일 그때까지. 당신이 이 노래를 듣고 다시 날 안아줄 때까지 노래 부를게. 내게 하지마. 나도 알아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기 짝이 없는 곳인지. 다 바람 되어 흩어지지만 다 물이 되어 흘러가지만 yeah. 이 노래만은 영원합니다. 그대 뭐든지 다 괜찮다지만 이제 그런 말은 내게 하지마. 나도 알아 세상이 얼마나 잔인하기 짝이 없는 곳인지 yeah. 다 바람 되어 흩어지지만 다 물이 되어 흘러가지만 yeah. 이 노래만은 영원합니다.
아, 좋네요. 네.
아버지 어떠셨어요?
예,
<laughs>
아버님,
어, 그래.
우리 아버지 구두가
그래도
아버지, 아버지.
얼마나 닳았으면 되게 운동화로.
그래. 이게 좀, 예, 너무 좋네요.
아, 네, 아우, 야, 진짜 가사가, 어우, 야, 저, 어?
요, 형.
찌른다, 찌른다, 야, 진짜, 어우, 야.
네. 참 그런 와중에 우리 또 파수님들 참 캠핑
감사합니다.
이 와중에 파수님들 중에서 스먹 대사를 써주셨어요.
참, 아, <laughs> 정말.
아, 나는 오늘 이대로 퇴근인 건가.
예. 어.
네.
그리고 네, 우리 파수님들 중에 예, 고개를 숙이고 노래하니까 머리가 빛나서 염불 같다고 그런 얘기도 있었고요.
대사가 항상 그래. <laughs> 아, 그래 그랬겠네요.
아, 저는 어디서 막, 어우, 진짜 엠타이슨한테 빛이 난다 막 이래서 한 너무, 오, 막 감동받았는데 그 빛이 그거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또 그게. 예.
네.
아, 근데 진짜 레게 버전 또, 예, 구두.
아버지의 샌들.
네, 좋네요.
예, 도전입니다.
좋습니다.
네네.
예, 아, 진짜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전에 어떤 분께서 아, 다들 아버지에게 연락 한 번씩 해드려요 라고 했던 분에게 선물 하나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어,
아, 좋습니다.
예.
어!
오.
아까 누구였나요?
예, 예, 예.
근데 정말 죄송해요. 이번엔 형이 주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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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하는 거죠.
아니, 아니 그분한테 제 걸 드릴게요.
어, 그래요?
예. 가장 이런 좋은 노래 들을 땐 또 좋은 느낌으로 가죠.
어.
누구였죠? 아까 어떤 분이셨습니까?
오.
네. 그래요.
어, 다음. 네. 아까 있었습니다. 예.
네. 어쨌든 본인이 썼던 분은 지금 다시 올려주세요. 선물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아버님에게 전화 한, 한 번, 한 통씩 합시다라고 했던 거, 네, 그분에게 선물 드리고 싶어요.
아, 아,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아, 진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엠타이슨 저 질문 있는데 이게 지금 아직 저희가 들어볼 수는 없죠?
음.
아니요, 음원 사이트에 있습니다.
아, 있는 겁니까?
네네네. 이천십이 년에
아, 예.
늦지 않았죠, 지금.
나왔습니다. 네네네.
예.
어, 찾아보셔서.
네, 아버님께서 이 노래 들어보셨나요?
이게 이제 환갑 잔치 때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음악 한다고 이제 막 덤비고 미국에서 원래 왔을 때 아버지는 제가 이제 뭐 씨제이다 뭐 로엔이다 이제 이런 데 취직할 하실
음.
네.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뮤직 비즈니스를 전공을 하고 왔거든요.
음.
네.
그랬는데 이제 음악을 한다고 갑자기 막 앨범 준비를 하고 막 집에서 이렇게 논팽이처럼 노는 것 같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버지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셔서 갈등이 막 그게 달했을 때가 아버지께 이제 그 그 저기 뭐야 저, 저, 저 무슨 잔치지 육십 저, 저
네, 환갑잔치요.
예순.
환갑 잔치.
예.
예.
환갑, 네, 환갑이요.
아, 환갑 좋지.
환갑 잔치가 돼서 제가 이제 딴 집 애들은 뭐 여행도 보내드리고 막 다 하더라고요.
예.
회사를 들어갔으니까.
음, 예.
그래서 아버지하고 싸우고 나갈 때 사실 아버지 구두를 본 거예요. 이게 확 집을 나갈 때 그때 딱 보고 노래라도 써야겠다 해서 이제 노래를 쓰고 원래는 이게 발표를 안 하려고 그랬던 노래인데
예. 네.
예.
그냥 아버지 그 저 저랑 아버지랑 있었던 그 사진 쫙 이렇게 연결해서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서 드렸거든요, 선물로.
음.
그래서 좀 사이가 좀 나아졌는데
네.
아, 아버지가 무슨 말씀 하시던 거예요?
말은 없으셨어요. 말은 없으셨는데 식탁에서 이렇게 좀 모멸감을 안 주시더라고요.
어. 아, 예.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